안녕하세요. 유군티비의 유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스마트폰 사용설명서 내용은 설정창에서 이제 마지막 내용인데요. 자, 디바이스 케어는 내 스마트폰을 보다 더 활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설정 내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꼭 끝까지 잘 봐주시고, 매 시간 말씀드렸지만 저희 초반 영상은 일단은 초보분들을 위해서 제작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잘 이용할 줄 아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시시할 수 있지만 스마트폰 입문 단계에 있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영상이 될 수 있으니까 주변에 꼭 많이 추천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스공하러 가볼까요? 자, 오늘도 설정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창으로 들어가시면은 조금 이렇게 밑으로 내려볼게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인 디바이스 케어를 한번 배워볼게요. 디바이스 케어는 말 그대로 내 핸드폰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설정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최적화라고 하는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숫자 구십삼, 백은 내 핸드폰의 성능 수치를 백으로 봤을 때 현재 구십삼 퍼센트 정도로 좋은 상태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백을 유지하는 것이 핸드폰의 상태를 위해서 가장 좋기 때문에 지금 최적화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백으로 만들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 됐을 때는 완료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디바이스 최적화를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은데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계속 주기적으로 신경을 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디바이스 케어에 보시면은 목록 버튼에 들어가서 자동 최적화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 현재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는데 사용함으로 바꿔주시면은 이거를 내가 주기적으로 들어가서 최적화하지 않더라도 핸드폰이 스스로 최적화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라고 써 있는 게 있는데 현재 내가 남아있는 배터리 양과 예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나와 있어요. 여기 배터리에 들어오셔서 가장 중요하게 확인하실 만한 거는 내가 핸드폰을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여기에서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 보시면은 앱별 사용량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배터리를 어느 곳에 얼만큼 사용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보시다시피 유튜브로 오늘 오십삼 퍼센트를 썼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수치를 참고해서 내가 별로 사용하지 않는 어플인데도 불구하고 배터리 사용량을 잡아먹는 어플이 있다 하시면은 꼭 그 어플을 삭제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너무 많은 배터리를 소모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셔서 절전 상태로 전환 버튼을 켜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 앱을 사용하지 않을 때 절전 상태로 자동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배터리가 많이 소모되는 것을 줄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 저장 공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장 공간에 들어가시면은 현재 내가 사용하는 핸드폰의 저장 공간을 어느 곳에 얼마만큼 사용하고 있는지 한눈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그런 확인뿐만 아니고 내가 사용하지 않는 어플리케이션을 한 번에 삭제하기가 편리해요. 예를 들어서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셔서 쭉 위에서부터 내가 잘 사용하지 않는 앱이 다 나옵니다. 그 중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어플들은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삭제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섯 개를 한 번에 삭제하실 수가 있어요. 네, 삭제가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자, 이게 왜 유용하냐면요. 이렇게 앱 서랍으로 들어오셔서 일일이 다 지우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아까처럼 디바이스 케어의 저장 공간에 들어가셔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선택한 후에 한 번에 지워주는 방법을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디바이스 케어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사실 내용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죠. 하지만 내 폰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설정 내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꼭 잊지 마시고, 오늘 내용이 만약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